금지할 영웅을 고르세요. 블리자드 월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별 속에서 우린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아.
내가 좀 빨라. 잘 따라와 보라고.
안녕하세요.
Hi.
자신의 강점을 찾으십시오. 곧 필요하게 될 테니. 네. 그리고 당신은 완벽하게 섭씨 37도를 유지 중이시군요.
하하, 배꼽 빠지겠네.
파이팅.
5, 4, 3, 1. 이쪽입니다.
공격을 시작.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전투 개시. 제가 모두를 보호하겠습니다.
한조?
위치를 사수합니다. 불고 나아갑니다. 치유를 요청합니다.
자리하구나.
시야의 적입니다.
우리 전에 거기 밀자.
여길 주시하십시오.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움직이지 마십시오.
한조 없어요?
위험 감지.
자리야 빨개. 자리야 왼쪽.
프리체인저?
잡았어. 자리야.
적 확인.
아, 미안해. 어, 나 잔다. 미안해, 미안해.
자리야 푸시 가자. 이거 하나 없어.
거점 주변을 경계하겠습니다.
쏘리, 쏘리.
꼼짝 마십시오. 위험 감지.
괜찮아요. 나 이 이런 거. 하나 안 해줘도 돼요?
그게
일단 잘 밀었고.
거점을 점령했습니다. 화물을
울산에 거기 힐 안 돼요?
시스템 복구.
한조 핑해?
위치 공격.
오, 힐가 죽었네?
이쪽입니다.
어, 킬은
우리가 수적으로 불리합니다.
다시 가자. 이거 오리사 도와주면 될 것 같은데.
치료가 필요합니다. 물러서십시오.
윈스턴 하려나 본데? 이게 씨발 안 들어갔네. 아. 나이스 변수. 네, 자탄 없고. 2층 먹고 있어 보지? 포인트 이거 할게. 원일이에요, 윈스턴.
조심해. 한조 여기 왼쪽.
아, 이거 키레가 죽으면 안 되는데?
쭉 따라오고 있어.
그 위에 하나. 와, 씨발.
제가 함께 할게요.
어, 뭐야 또.
보상을 얻었군요. 화물을 다시 움직여야 합니다. 누가 부르셨습니까?
개잘 잡았는데?
착륙합니다. 치료해주세요. 계속 움직입시다.
한조. 잠시만요.
누구도 절망의
쟤 잘 맞춘다, 헤드.
상대 캐릭터 바꿨어요. 둘이 나오는 거.
거의 다 있어요.
균형을 회복하는 중이에요.
네.
결속에서 우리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적 확인.
상대 오른쪽.
이거 좋고.
나이스.
아, 저기다.
그 포인트예요. 원래. 쟤 잘 까. 두 번도 한조한테 죽은 거야. 잘 살았다. 그래, 나 화물이야.
필요 안 된다.
해야 돼.
움직이지 마십시오.
빼고.
아, 똑같이?
어, 아, 못 녹였어요, 제가. 쏘리.
그냥 이거 너무 무리할 필요 없는데? 별로.
아니, 키리님 왜,
실패는 성장의
내가 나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러면.
치유를 요청합니다.
측면 없고.
나라 방벽 하나 빠졌어.
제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심지어 핑에 있어요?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제가 이 화물을 안전하게 운송하겠습니다.
진짜 없어, 상대방?
방벽 뒤로 이동하시는 걸 추천합니다.
살짝 빼줄 수 있나, 이거?
아이고.
이거 못 살려, 못 살려.
그만 좀 먹어,
그러게. 너무 죽는데?
아직 제 의무를 다하지 못했습니다.
아, 저거 상대 어떡하지?
나 해보죠. 뭐, 잘 밀었어, 일단.
가만히 계십시오. 이게 여러분의 저쪽입니다. 이게 정의를
나이스. 개잘했다.
여길 주시하십시오.
힐 한 번만. 키리님.
목표를 추적한다.
한조 왼쪽에서 온다.
나이스. 아, 씨발.
점수 3대 0. 공수 변경.
프레야 차이 나서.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안 와야겠다.
형이 좀만 더 고생해야 돼.
파이팅 파이팅. 지금 잘 밀었으니까.
걱정하면 되고 왜 질문하려 하는가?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라.
这个世界需要我们。제 시야를 벗어나지 않으면 안전할 거예요.
내가 좀 빨라. 잘 따라와 보라고.
여기서 있어야겠다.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방벽이 나타났다. 방벽이 완료됐다.
이게 뭐지? 오, 잘 잡았다.
방벽이 거의 부서졌다.
못 좋아.
방벽이 더 버틸 수
최대한 못 나왔다. 요렇게까지 해본다.
조심해라. 방벽이 약해졌다.
한조 조심. 최대한 거의 힐한데. 오, 잘 잡았다. 오, 뭐야.
적이 나타났다.
사이드 뭐 좋은데?
계산 완료. 내 방벽이 무너졌다. 적이 나타났다.
하나 더 잘.
아름다운 궤적이야.
방벽이 거의 부서졌다. 조심해라.
사이드 돈다. 프레님 할 수 있죠? 오리사 1배.
적 벡터 계산 완료.
아이고, 너무 무리했다.
방벽을 작동시켰다.
캐리 재워놨어요, 옆에. 오른쪽 방 안에.
진짜
못 잡겠다.
아니야.
이거 살 수 있나? 살기만 하면 되는데? 이러면 좀, 그만 나이스.
거점이 해제되었습니다.
안에 나눠 돼요? 살 필요 없어. 이러면 좋겠다, 이러면. 살아?
적이 나타났다.
그냥 포인트로는 뽕대요.
여길 봐라. 방벽이 거의 부서졌다.
겐지원. 오리사 1배.
적 벡터 계산 완료.
캐리 재워놨어. 메인이 뒤에 키리코 재워놨어요.
뭐였지?
아, 그래. 내가 못 살았다. 어쩔 수 없어.
그래, 반란이라고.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반갑습니다.
잘 막았어, 이래도.
적이 여기 있다. 적을 포착했다. 적을 발견했다.
겐지한테 맞춰놨어. 오리사 1배는 했어요.
방벽 철거. 방벽 배치.
저거지? 다시.
계산이 어디서 틀렸지?
전진합니다. 결속에서 우린 힘을 찾을 수 있습니다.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러서십시오. 위협 감지.
그래, 한 대.
시야의 적입니다.
오리사 1배.
물러나십시오.
지금 갈게요.
더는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공 안 쓰고 잘 막았다.
대지의 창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이거 아무나 나노 콜 좀?
주의!
아, 이걸 정화를 해. 이러면 나노 오리사 나노 프리아 상황 봐서 할게.
물러서지 않겠습니다.
오리사 피 관리가 안 되는데? 졸라 잘 맞추는데?
아군이 절 필요로 합니다. 적 확인.
2층 갈게. 그리고 나이스 교환.
위협 감지.
남은 시간 60초.
잘 맞춰.
흔들리지 않습니다.
모든 공격이 잠금 해제되었.
힐 밴 해놨어.
시야에 적입니다.
오리사 좀 민다. 아, 방벽? 잠깐만.
이쪽입니다. 위협 감지.
목표를 추적한다.
여길 주시하십시오.
뒤에 오리사 살았어. 봐볼래?
시야에 적입니다. 저쪽입니다.
와?
저는 강하고 치료가 필요합니다.
어, 뭐야, 너 왜 죽어?
저쪽입니다.
이게 죽어?
파이어.
그지?
최고의 플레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금지할 영웅을 선택하세요.